안녕하세요. 더원운동과학센터의 황목남 트레이너입니다. 어, 지금 한화이글스의 문동욱 선수 오늘 개인 레슨을 하는 날입니다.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돌리면서 찾아낸 게 뭐냐면, 문동욱 선수가 이제 공을 더 빠르게 못 던지는 이유가 이 내전근의 패턴이 문제가 있어요. 내전근이 너무 이제 과긴장해지게 되면 중둔근이라고 하는 애가 그 상대적으로 약하게 되는데요. 이 약하게 됐을 때 와인드업에서 공을 뿌리는 이 이 힘이 되게 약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중둔근 쪽에 있는 여러 가지 어, 운동들을 많이 눌 거고요. 특히나 이 부분 때문에 지금 무릎이 굉장히 안으로 말려있기 때문에 어, 무릎을 정상 범위대로 어, 교정하는 운동들도 아마 실행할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지금 오늘 하는 운동들은 컨트롤, 계속해서 컨트롤을 되게 많이 해야 돼요. 왜냐면 비시즌기에 파워 운동은 어제 했거든요. 파워 운동이 끝난 다음 날에는 어, 운동에 대한 강도, intensity는 낮추되 통제, 컨트롤을 중심으로 하는 운동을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켜봐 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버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빨라. 열. 이제 조금 더 빠르게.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가. 턱 들어. 뒤통수 눌러. 더 가, 더 가, 더 가. 내리고. 열, 여덟. 쭉. 자, 그 상태에서 자, 돌아. 눌러. 손, 손 세게 눌러. 떨어지면 안 돼. 돌아와, 돌아와. 자, 눌러. 가. 둘. 가고. 자, 눌러. 셋. 가고. 둘. 셋. 넷. 하나 더. 다섯. 오케이.
아!
사!
사! 가! 밀어. 팔 세게 밀어.
아!
다시 돌아와. 팔만.
아!
코힘이 엄청 나지.
아!
밀어. 후. 더 세게 밀어. 더 밀어봐. 더 밀어봐. 더.
아!
자, 팔만 천천히 와.
아!
밀어.
아!
엉덩이 더 조여. 엉덩이 더 조여.
아!
자, 다시 다시 천천히 돌아와. 가.
오케이.
후. 뭐로 뭘 오케이? 네 맘대로 오케이야.
아, 오케이 아니에요.
<laughs> 왜 지 맘대로 오케이야.
됐어요.
어? 아니야.
한창이 괜찮.
잘했다고 잘했다고. 어, 다시 두 개 더 해야지. 두 개. 더 돌아.
아!
쭉 다시 가.
아!
쭉. 오케이. 휴식.
아.
쭉. 넷. 끝까지 펴. 쭉. 다섯. 쭉. 하나 더 펴서. 다 왔다. 스탑. 쭉 더 펴. 유지. 자, 이상하게 넷. 쭉 더, 더 눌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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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발끝 닿을 정도로 눌러봐. 그렇지. 넷. 다섯. 더 눌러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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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여섯. 두 개만 더 하자. 다섯, 다섯. 일곱. 더 눌러, 더 눌러, 더 눌러. 하나만 더. 여덟. 오케이. 자, 가. 돌려. 완전 돌려. 쭉. 더, 더, 더 잡아. 코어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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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오고. 둘, 다섯, 넷. 다시 쭉 같이 코어 잡고 더 돌려서 고개 더 젖혀. 확. 그렇지. 자, 열. 쭉. 더 젖혀, 더 젖혀, 더 젖혀. 천천히 내려오고. 오케이, 내려. 가고 돌아오고 쭉. 쭉 가고. 넷. 최대한 많이 가고 쓱. 운동했습니다. 쭉 운동. 쭉, 넷. 쭉. 넷. 둘. 그래야 프로의 아름다움인 거야. 쭉, 그렇지. 쭉. 쭉. 오케이. 휴식. 오늘 여기까지.